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의 부모는 해마다 파스카 축제 때면 예루살렘으로 가곤 하였다. 예수님이 열두 살 되던 해에도 이 축제 관습에 따라 그리로 올라갔다. 그런데 축제 기간이 끝나고 돌아갈 때에 소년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남았다. 그의 부모는 그것도 모르고 일행 가운데 있으려니 여기며 하룻길을 갔다. 그런 다음에야 친척들과 친지들 사이에서 찾아보았지만 찾아내지 못하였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그를 찾아다녔다. 사흘 뒤에야 성전에서 그를 찾아냈는데 그는 율법 교사들 가운데에 앉아 그들의 말을 듣기도 하고 그들에게 묻기도 하고 있었다. 그의 말을 듣는 이들은 모두 그의 슬기로운 답변에 경탄하였다. 예수님의 부모는 그를 보고 무척 놀랐다. 예수님의 어머니가 애야, 우리에게 왜 이렇게 하였느냐? 네 아버지와 내가 너를 애타게 찾았단다 하자 그가 부모에게 말하였다. 왜 저를 찾으셨습니까? 저는 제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하는 줄을 모르셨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이 한 말을 알아듣지 못하였다. 예수님의 부모와 함께 예수님은 부모와 함께 나자렛으로 내려가 그들에게 순종하며 지냈다. 그의 어머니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비가 오는데도 오셨네요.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토요일 아침이죠? 토요일 아침에 사람들이 시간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많죠, 보통. 근데 왜 안 왔을까요? 왜 안 왔을까요? 왜 이렇게 좋은 날, 어젯밤도 그렇고요, 오늘도 그렇고 왜 안 왔을까요?
반대로 여러분은 왜 왔을까요? 왜 왔죠? 뭐 질문 안, 답을 안 해도 됩니다. 안 오는 이유가 있고요. 오는 이유가 있는데 이왕 왔다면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네, 흡족하게 마시고 치유되고 회복돼서 다시 삶을 힘차게 살아야겠죠? 네, 거기에 희망을 두고 왔으니까. 안 오는 사람들은 어떻게 된 거죠? 아직 그분과의 열렬한 사랑이 뭔지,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좋은지에 대한 아직 그 감각들이 깨어나지 못한 거겠죠? 그들에게 누가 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말할 수 있는데, 여러분이 그 사랑을 체험하고 변화되지 않는 한 그들을 끌어오기는 어렵죠. 맞죠? 하여튼 오늘의, 원래 이게 써놓은 얘기가 아닌데 오늘 복음을 선포하니까 참 아름다운 얘기다라는 생각이 예, 다시 듭니다. 그 전에, 그 전에 얘기하고 싶은 건 제가 앞으로도 이제 좀 강조하고 싶은 내용입니다. 이제 조금 더 뭐냐면 여러분 제가 계속 물어볼 거예요. 치유됐냐고. 치유됐어요? 안 됐어요? 되고 있어요? <laughs> 치유되고 치유 안 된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정확하게 성경적으로 표현하면 아담과 하와가 하느님을 완전히 신뢰하고 그 사랑의 동산에서 누렸던 그 아름다운 삶을 상상해 보세요. 그죠? 근데 언제부터 어그러졌죠? 악마의 말을 딱 들었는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하느님 말 다 들으면 안 되겠어. 라는 생각들이 조금 들어왔죠? 그 사랑에 균열이 생기고 불신이 생겼죠? 의심이 생겼죠? 그 다음부터 순종하지 않죠? 내 맘대로 하죠? 예. 나에 대한 사랑에 빠지죠? 그때부터 끝났어요. 그때부터 하느님의 일방적인 사랑만 남고 그 남아있던 사람들은 하느님이 나를 사랑하는지도 못 느끼면서 시기 질투 속에서 서로를 죽이기 시작했어요. 맞죠? 그죠?
이 완벽한 신뢰만이, 완전한 순종만이 그분과 우리의 사랑의 통로가, 그러니까 그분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확신 속에 살아갈 수 있는 게 치유라는 거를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어요. 오늘 이 복음을 보면 예수님이, 이 성모님이 예수님을 잃어버려요. 성모님도 이랬어요. 그죠? 근데 성모님은 예수님을 다시 찾기 위한 희망의 순례를 해요. 여러분이 하셔야 될 아름다운 이야기죠. 슬펐겠죠? 가슴이 답답했겠죠? 예수님을 잃어버렸으니까, 그분과 멀어졌으니까, 그분의 사랑을 느낄 수 없으니까, 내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안 되니까. 그게 여러분의 신앙의 여정이 되면 좋겠는데, 참 재밌는 게 이 뭐라 그래요? 율법학자들도 예수님의 응답에 경탄을 했어요. 맞죠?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자주 묻는 거예요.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에 경탄이 나오냐고요. 아 하면서 나와요, 안 나와요? 말씀을 하든지 말든지 상관없는 그 마음은 이미 뭐예요? 뭐가 잘못된 겁니다. 그렇죠? 아무튼 애야, 왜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하느냐? 우리의 인간적인 말씀을 대변하는 얘기죠. 그죠? 근데 왜 저를 찾으셨습니까? 저는 제 아버지의 입에, 집에 있어야 하는 줄을 모르셨습니까? 라고 말하죠. 그렇죠? 어, 인간적인 어떤 사랑과 애정과 우선순위에 앞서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향해 있어야 되는 걸 이 소년 예수님이 얘기해 주셨죠. 여러분이 겪는 모든 고민도 다 여기에 속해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이 우선순위에 두면서 이렇게 해야 되지 않아요? 이렇게 해야 되지 않아요? 라고 질문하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이해할 수 없는 얘기만 계속 하실 겁니다.
근데 차이가 있다면 성모님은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했고, 간직했기 때문에 이해할 수 없는 일들, 이해할 수 있는 일들이 통합되면서 그분, 그분 안에서 이제 삶을 아름답게 완성했는데, 우리는 곰곰이 생각하지 않고 반항하고 불신하고 따지면서 정말 그 빛깔을 잃어버린다는 거죠. 그렇죠? 이해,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계속 벌어집니다. 이렇게 말해놓고 엄마 아빠에게 순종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세요. 참 이해할 수 없는 일들, 신앙의 신비, 이런 것들이 과연 여러분의 신앙생활에도 있는지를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써놓은 강론으로 돌아가다 보면 이제 이 매일미사 앞에도 나오는데요. 이제 요한 웨드라고 나오나? 여기 어디에 나오나? 안 나오나요? 아, 요한 웨드라고 나오죠. 이 프랑스어 발음인데 제가 찾아봤더니 성 요한 우일 뭐 이렇게 그래요. <laughs> 근데 이제 한글로 좀 풀면 이제 요한 에우데스라고 표현하는 게 이제 요한 웨드 성인입니다. 이 성인이 이제 천육백일 년부터 천육백팔십 년까지 사신 분인데요. 이 예수님의 성심에 대한 신심을 열렬하게 전파하고 이 그 교구장, 교구장 주교님한테 성심 축일을 좀 승인해달라라고 해서 승인을 받고 그 이듬해부터 이제 여러 이제 프랑스죠. 교구에서 예수 성심 축일들이 교구별로 인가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분이 성모님에 대한 이 티 없이 성심, 그 성모 성심 축일도 같이 해야 한다라는 걸 얘기하면서 이제 시작이 된 거죠. 그러면서 예수 성심과 성모 성심이 하나다. 하나일 만큼 결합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셨죠. 그러니까 예수님과 성모님은 너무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예수님을 보는 사람은 성모님을 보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성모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께 대한 신심을 가진 사람은 성모님께 대한 신심을 가진다. 그래서 예수님, 성모님께 대한 신심을 가지지 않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결합된 음, 우리 신앙에 대해서 얘기해 주신 분입니다.
이런 얘기는 제가 하도 많이 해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laughs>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나 깊은 성모신심에 대한 역사들이 이렇게 여러분 안에 있죠. 근데 여러분 이런 거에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이제 진짜 관심 있는 얘기를 하다 보면 이제 어 뭐 성모님께 대한 봉헌이 나한테 어떤 의미가 있느냐라는 것도 제가 여러 번 설명을 해드렸어요. 사실 성모님께 봉헌하는 이유는 우리 삶의 진정한 생명의 샘, 구원의 원천인 예수 성심께 다가가기 위해서입니다. 네, 그리고 그 십자가 아래에서 어떤 죄보다 강하고 모든 악을 승리하는 그 사랑, 승리, 그 아래 서 있어서 다시 희망의 자녀로 탄생하기 위해서예요. 다 십자가 아래로 예수 성심께로 초대하는 그 가르침들입니다. 근데 이런 모든 가르침에 대해서 들으면서 아, 그렇구나 라고 하는데 이상하게 삶이 안 바뀌어요. 맞죠? 이 모든 아름다운 가르침 안에서도 삶이 바뀌지 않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을 무력하게 하는 게 있다. 이게 뭐냐? 치유받지 못한 우리라는 거죠. 치유받지 못하니까 신앙생활을 엉뚱하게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치유받지 못했으니까 뭔가를 열심히 해서 엉뚱한 거, 그분의 사랑에 맞닿기만 하면 어때요? 사랑이 시작되면 그냥 그 사랑과 우정을 나누면서 그 사랑이 부어지는 마음으로 사랑하고 사랑하면 되는 거잖아요. 참 이렇게 간단한 건데 이제 이 사랑이 시작되지 않으니까 다른 것들에 이제 어떤 엉뚱한 확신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게 교회 전통 안에서 그게 어떻게 나타났냐면 더 순결하게 살아야 돼. 그러면서 막 다 안 하는 거예요. 순결하게 탁 엄격하게 사는 겁니다. 그러면, 그러면 뭔가 될 줄 알고 또 많은 자선을 하거나 많은 자선을 하거나 또 요즘 같은 걸로 치면 뭐 좀 특별한 걸 더 많이 배우고 특별한 기도를 하면서 더 많이 희생보속을 하면 더 나아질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경향들, 이 시대 오류라고 제가 성모 울타리 때 얘기했어요. 꼭 보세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그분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도달하게만 하면 되는데, 마음만 활짝 열면 되는데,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셨구나라는 것에 동의하고 찬미하고 이렇게 되도록만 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아까 말한 것처럼 간단하게 하면 치유되지 못한 상처 속에 머물면서 자기 도취적 신앙, 그러니까 봉사를 자기 도취적으로 하고 어떤 인간적인 노력으로 희생과 보속으로 성덕에 이를 거라는 확신, 그러니까 이게 바로 열심함이라는 함정. 이게 다 나쁘다는 건 아닌데 주목해 보라는 거예요. 왜 내가 그렇게 열심한 봉사와 기도와 희생 보속 속에서도 왜 제자리에 있는가? 혹시라도 내가 그렇게 제자리에 있지 않은가를 돌아보시도록 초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 했던 일들이 그런 열심함 속에서 해방시켜드리려고 쉬세요 했는데 다 도망가 버렸어. 왜? 그게 자신을 살게 했던 거기 때문에. 하느님의 사랑이 우리를 살게 했던 게 아니라 그런 인정과 성취감이 나를 살게 했던 겁니다. 거기서 해방시키고 진짜 아름다운 삶의 회복과 인생을 살게 해드리게 해주려고 하는데 다 도망간 거예요. 그들에게 필요한 건 회개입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그래서 성심에 대한 이 이야기들이 이 시대에 다시 교도권의 이름으로 선포되는 이유, 유월 예수 성심 성월을 보내는 이유, 이 고장난 마음에 대한 치유의 해결책으로 성심에 대한 신심이 선포됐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이게 제가 옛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에 발표되고 레오 교황님이 그걸 이어서 하시는 지금 이 시대에 여러분을 사랑으로 다시 다가가게 하는 교도권의 이끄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 문헌에는 이런 얘기가 있어요. 희생과 보속을 과신하는 거예요. 주변을 보시면 성모님께 대한 신심 단체 중에 자신들의 희생과 봉헌을 과신하는 겁니다. 거기에 빠진 신심단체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죠. 아니요. 그건 자기 도취고 자기 기만이고 인간적인 노력에 대한 헛된 확신입니다. 그래서 성 요한 바오로 이세 교황님 때부터 나온 얘기가 은총의 우위성이에요. 인간적인 노력이 아니라 은총의 우위성, 사랑의 열린. 그 열린, 그래서 제가 얘기하잖아요. 이런 말이 어려울 수 있지만 그분의 심장에 머리를 기대고 심장 박동 소리를 들어보자.
그분의 성심께, 성심으로 숨어들자. 내 피난처가 될 것이다. 파티마의 메시지들, 이런 것들을 가만히 묵상하면서 우리를 헛된 노력과 사랑하지 못하게 만드는 상처에서 구원할 이 풍요로운 신심을 이 시대 여러분이 살아냈으면 좋겠다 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예수님 우리는 사랑하셨어요. 맞죠? 부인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느껴요? 못 느껴요? 못 느껴도 믿어요. <laughs> 그랬을 때 여러분 성당에 나오면서도 외롭고 상처받은 군중으로 남고 싶어요? 예? 외롭고 상처받은 군중, 내가 누구한테 상처를 줬나 안 줬나 마음을 막 안달복달하는 그 불안 속에 머물고 싶어요? 아니죠. 복음을 보시라고. 복음에는 외롭고 그냥 밀쳐대기만 하는 군중이 있고 그분과 어떻게 만나서 삶을 바꾼 얘기가 있단 말이에요. 이 사람이 되라는 얘기입니다. 세상은 여러분을 실망하고 낙담하도록 몰아붙입니다. 맞죠? 그쵸? 몰아붙입니다. 고립되고 스스로를 단죄하고 주저앉도록 몰아붙입니다. 근데 우리가 해야 될 건 단순합니다. 예수님의 뛰는 심장, 예수님의 얼굴 바라보라고. 묵주기도 할 때도 제가 뭐 묵상하라 그랬죠? 예수님의 고통받는 얼굴, 환하게 웃는 얼굴, 예, 그분의 얼굴을 바라보는 게 축복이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을 열심함으로 몰아붙이고 여러분의 노력으로 뭔가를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그 헛된 속임수에서 여러분을 꺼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 성심과 성모님께 대한 신심, 이 세상의 성모, 성심께 대한 신심을 세워야 한다라고 말한 이유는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마음을, 고장난 마음을 회복시키고 상처받은 우리의 삶을 회복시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이 길도 더럽혀질 겁니다. 악마에 의해서. 그게 희생과 보속을 지나치게 강조하고 위로해야 된다면서 엄격해지고 도덕주의자가 되는 수많은 신심단체 오류고, 거기에 또 특별한 기도라고 뭔가를 더한 다음에 열심함으로 몰아붙이고 특별한 엘리트로 몰아붙이고 하는 이 시대의 신심들.
그리고 지금 파다하게 여러 본당에 퍼져 있는 활동, 계획, 그냥 계속 뭔가를 하는 행사 위주의 본당들. 그러나 그 행사 위주 본당독에서 사람들 다 떨어져 나갑니다. 싸우고 상처받고 지치고, 아, 나 이제 그만할래요. 나 이만큼 했으면 됐어요. 나의 신앙에도 휴식이 필요해요. 한 번도 사랑해보지 못한 이 신앙의 이야기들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돼요? 현실을 도피하면서 혼자만의 평화를 찾는 보잘것없는 신심 속에 머물죠. 이게 신심 맞아요? 예수님이 어 그래, 현실 도피하고 너만을 위해서 살고 저런 사람들하고는 관계 맺지 말고 그래, 그렇게 살라고 여러분을 여기 불렀습니까? 아니요. 현실을 바꿔가라고 사랑의 승리, 악의 승리하라는 사도적 신앙으로 여러분을 여기 불렀습니다. 성덕으로 세상을 변모시키라고 여러분을 불렀잖아요. 근데 지금의 신앙이 다 현실 도피, 내적 평화를 위해서 소비되고 있는 거 보십시오. 아니에요. 훨씬 더 아름다운 신앙의 이야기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죠. 그래서 이 수요일 날, 이번 주 수요일에 레오 교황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말을 길게 하고 있네. <laughs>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삶에는 실망과 낙담의 순간이 있으며 죽음의 경험도 있습니다. 그 여인과 그 아버지에게서 배우십시오. 이게 누구냐면 하이라는 여인, 딸이 죽었, 이하로, 그죠? 야이로 맞나? 암튼 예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분은 우리를 치유하실 수 있고 우리를 다시 태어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 우리의 희망이십니다. 지금 교도권은 계속해서 치유해서 일으키려고 예수님의 치유사와 우리의 희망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최고의 목자가 하는 일이고 우리는 여기에 따라가야 되는 거고, 여러분이 그쪽에 따라가도록 제가 이렇게 열을 올리는 이유입니다. 네, 이것도 길다고 뭐라고 하지 않겠죠? <laughs> 아, 아무튼 아셨죠? 아, 여러분이 회복되고 정말 이 멋진 신심을 누려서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을 다시 일으켜야 됩니다. 안 온 사람들 불쌍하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래요. <laughs> 잠시 묵상하겠습니다.